슛. 가모가와 강이 왔습니다. 오늘은 언니랑. 응. 오, 이쁘다. 근데 그거 봤어? 그 로손 알아? 그 편의점.
어, 알지.
색깔이 다르잖아, 교토는.
어, 진짜?
뭔가 이런 분위기를 맞추려고 스타벅스도 색깔 달라. 조금 어두운 색, 브라운 같아. 이따가 찾아볼까?
아, 스타벅스 이쪽으로 가면 하나 알긴 합니다.
아, 진짜? <laughs> 네, 가이드.
아, 찍고 있었구나.
아, 아니, 아니, 괜찮아, 괜찮아. 아, 괜찮아. 좋아. 응? 좋아.
<laughs>
어, 언니다. 아,
목에서 심장이 뛰어.
어, 그러니까. 신기하네.
고멘.
오, 그러기 힘들다.
아, 그니까.
불편해, 너무. 너무, 넘어갈 것 같아. <laughs> 아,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이렇게 이쁜 사진들을 진짜 무료로 찍어주는 거예요. 진짜 대박이잖아요. 이 가게 완전 좋아요. 광고 아니에요.
어, 앞머리 다 없어.
아, こんにちは.
아, 언니 좋아. 나온짱です.
아,
키모노 입었습니다.
예. 가스미짱, 밑에, 밑에.
예.
예. <laughs> 아, 응?
다운 언니도 찍어줄게.
나?
<laughs> 어. 이뻐.
고마워.
<laughs>
내가 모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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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야, 맨날 이렇게 돌아다녀.
응.
<laughs>
진짜 쳐다보는 것 같아. 부끄러워.
나도 그러니까 조금씩 찍고 그걸 오오티디.
응. 아, 약간 이렇게 찍어야 돼. 어떻게 해야 되냐면, 어, 어 되나?
오오티디?
어.
<laughs> 오오티디.
어, 이렇게 찍어야 돼. 이거 약간 후레쉬 켜가지고.
아, 그래? 사진으로?
아, 해오라고?
어.
사람 너무 많아.
<laughs>
아, 닭소리를 내볼게.
어, 오케이, 오케이. <laughs>
아니, 닭소리.
당황하고 있어.
나니?
까마귀가 일본어로 뭐라 했지?
카라스.
카라스? 카라스 짱?
진짜, 오! <laughs> 도망가 버렸네.
안 돼.
후잉. 오케이.
레디, 카!
<laughs> 깐.
写真持って撮って어
또, 또 떼. 어. 뭐? 뭐? <laughs> 뭐라 해?
もらえもらえくださいもらえますか?
어. もらえますか? 어.
아, 이거 가, 가, 가. 다시, 다시, 다시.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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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아, 연습하고 갈게.
어, 연습해줘.
아, 이거 절대 놓지 마.
어, 그래.
네.
あれあれ、못 말리는 아가씨.
레디, 액션! 아, すみません。
액션.
어, 写真撮ってもらえますか?
<laughs> 예.
예, 피니시.
근데 우리는 뭔가 사진 찍어달라고 할 때 조금 미안한 느낌?
응. 응.
아, すみません。写真撮って、あ、いいですか？
어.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진짜 소심소심하네.
어, 맞아, 맞아.
내가 한국인은 어, 저 혹시 사진 좀 찍어주실 수 있어요? <gasps> 감사합니다.
어. <laughs> 근데 나 계속 앞머리가 없어져.
나도, 나, 나 지금 중앙에만 있어. 어머.
<laughs> 우리 둘 다.
그럼 제가 선배 맘에 탕탕 후루.
이거 먹어보겠습니다. 언니의 턴.
아, 너무 많아.
도망갈까?
<laughs> 아, 도둑이야.
<laughs>
도둑이야, 일본어로 뭐지?
너, 너로보, 도로보.
로로보? 도로보?
응.
あの、フレン、カップ。はい。
ありがとう。
여러 가지 있구만.
그럼 제가 선배 맘에 탕탕 후루.
추천.
아.
<laughs> 언니. 존맛탱. 존맛탱.
응.
존맛.
응.
리스. 다람쥐.
응.
요즘 외웠어. 어.
ありがとう。
<laughs> 오, 강아지.
까꿍.
어, 이게 얼굴이나 그런 거 있어. 응.
동그란 거 샀으니까 저걸로 살까? 뭔가 다른 걸 하나 더 사고 싶. 교토의 그런 스타일인가 여기가?
어, 아마도.
음.
초밥.
저희 스타벅스가
응. 하이. <laughs> 하이. 오, 이쁘다, 여기.
사람이 근데 너무 많아서 여기서는 사람들 사진 찍기 약간 힘들다 해야 되나?
음.
가보고 싶어.
가볼래?
구경만 하고 나와.
어, 배 같대, 배.
<laughs> 아, 배?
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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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 과일 배.
아, 배 같다고 하는 줄.
<laughs> 배. 이거 아니야.
배, 어, 알아, 알아. 그 사과 친구 같은 거.
아, 맞아.
어이구, 힘들어.
나 궁금한 거 있어.
어, 뭔데?
일본은 왜 이렇게 일찍 문 닫아?
몰라. 나도 궁금해.
한국은 이런 것도 항상 아홉 시, 여덟 시? 빨라도 여덟 시, 일곱 시?
어.
근데 여기 너무 일찍 문 닫는 것 같아.
음, 나도 몰라. 나도 궁금해. <laughs>
어, 아니 옷가게도 엄청 빨리 문 닫아.
어, 맞아. 그래서 밤 늦게 놀 수가 없어.
근데 한국은 그게 달라서
맛있겠다.
저는 가끔 얘기를 안 듣고 있을 때가 있어요. 미안, 미안하사.
너무 힘들어요.
살려주세요.
어, 야, 예쁘다. 어머.
오!
나 여기는 처음 와.
어, 나도 좀 와봐. 오, 오, 조심, 조심.
조심, 조심해. 일본어 뭐지?
조심해. 여긴 뭐야? 조심해. 여긴 뭐야?
네, 여기서 한국인한테 사진 부탁해야 되는 이유를 알려드리겠습니다. 편집 중에 저예요. 많이 놀랬죠? 그럼 go, bye. 자, 이거 보세요. 기모노를 입고 있는데 다리를 벌리고 이거 봐요, 이거 봐요, 이거 봐요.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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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고 있어요, 찍고 있어요. 영상같이 찍고 있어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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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도 찍고 있어요. 많이 찍고 있어요. 이거 한국, 한국인 특징이에요.
감사합니다. 고마워.
찍어도 될까요?
어, 어, 제가 찍어드릴게요. 조금만 이쪽으로.
자, 자, 여러분 들었어요? 그렇게 위치까지 알려주는 거예요. 이쁘게 찍으려고 열심히 해주는 거예요. 이게 한국인이에요. 이게 한국인. 와우, 이게 한국인.
찍으셨어요? 아, 네, 찍었어요.
아, 네, 찍었어요.
네.
<laughs>
겉에는 바삭바삭, 쿠스쿠스, 쿠스쿠스.
어, 어, 그래서 끝, 그래서 끝.
속은 촉촉하다는 일본어 뭐지?
촉촉한 초코칩?
어, 어.
어, 그, 시토리.
시토리?
어, 어, 어,
속은 시토리. 시토리, 시토리. 겉은 속은 시토리, 시토리.
어, 어. 그러니까.
저 십 엔을 좀 빌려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해볼게요.
네, 해보세요.
자. 한 개야.
한 개? 와, 안 되겠다.
꽝.
먼저 여기.
먼저, 어.
나는 파.
빠. 어.
오, 이겼어.
어, 이제 다시 맞을 수 있어. 와, 당첨.
오, 한장 이겼어.
와, 축하, 축하.
축하, 축하. 응. 오.
갔습니다. <laughs> 아.
네, 이런 데에서 영상 찍으면 나중에 편집할 때 목소리가 진짜 하나도 안 들려.
아, 진짜요?
<laughs>
아, 내가 해줄까? 안녕하세요. 우리 지금 어디로 가죠?
어, 오사카에 살아갑니다.
오사카 왜 가죠?
오코노미야키랑 야키, 에, 야키소바 먹어요.
야끼소바. 맞아요. 저희는 지금 이렇게 편하게 입고 있거든요. 짜자자. 너무 편하죠?
저희는 이제 지하철을 타고 오사카역으로 가서 맛있는 걸 먹으러 갈 거예요. 한번 같이 가보시죠. Let's get it.
어디? 헵파이브.
여기 저희는 프리쿠라 찍으러 갑니다.
네. 야. 백 퍼센트 됐는데요.
엄마 안 나오나?
야, 엄마 안 나와.
예쁘다 근데.
우와.
예뻐.
예뻐. 좋아. 여기.
아, 내기 많이 많이, 내기 많이 많이, 내기 많이 많이.
저는 뭐야? 그냥 소스 아니야? 일본의 육회, 탄 육회, 더 육회. 음, 언니가 배 불린다고 해서 나, 내가 먹어보겠습니다. 돼지라고 부르지 마시고요.
여러분 오늘도 마지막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세요. 오랫동안 영상 못 올려서 죄송합니다. 어, 여러분 사랑해요. 어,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사랑해요. 바이바이.